자, 점근선이 이렇게 줬어요. 자, 이거 문제 풀기 전에 지수함수는 항상 무슨 근선? 점근선을 갖는다는 걸 이해하셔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처음 배웠던 이의 x승이나 y는 이분의 일의 x승이 점근선을 갖는 이유는 x에다가 아무리 찢고 볶아도 절대로 이 값이 음수가 될 수는 없다는 것 때문이었죠. 얘네들을 각각 그리게 되면 이의 x승은 위로, 이분의 일의 x승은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는 그래프였는데 절대 여기는 닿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를 뚫고 갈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평행이동시키는 거죠. 음, 그래서 한 칸 내리게 되면 점근선이 여기 생기는 거고, 두 칸 내리게 되면 여기, 세 칸 내리게 되면 여기, 한 칸 올리게 되면 여기, 뭐 이런 식으로 생기는 거겠죠.
네.
그러면 점근선이 지금 마이너스 삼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x축이 점근선인데 x축은 y는 영이거든요.
네.
그럼 y는 영에서 y는 마이너스 삼으로 내려갔다는 거기 때문에 평행이동의 요소를 얘기해 주는 거죠. x축으로는 아무리 평행이동해봤자 점근선은 안 바뀝니다. 그러니까 점근선은 철저히 y축 평행이동만 여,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자, 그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요 식이라고 하는 것은 y 마이너스 q는 삼의 x 마이너스 p니까 y는 삼의 x승의 그래프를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이동한 거야. 근데 q만큼 이동했는데 그것이 마이너스 삼만큼 이동한 거랑 똑같으니까 q는 바로 얼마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삼.
그렇죠. 마이너스 삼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세요?
네.
자, 그래서 여기는 우리가 마이너스 삼이라고 할 수 있겠죠. 다시 한번 이 부분 다시 얘기해 줄게. 이렇게 써 있다는 건 y축으로 q만큼 이동했다는 거야. 근데 애들이 착각하는 게 여기 앞에 플러스라고 해서 q가 또 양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q 자체가 음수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y축으로 q만큼 이동했는데 그림을 통해서 생각을 해보니까 점근선이 마이너스 삼이라고 한 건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 이동한 거야. 그래서 q랑 마이너스 삼이랑 같아야 되기 때문에 q는 마이너스 삼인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이렇게 나왔죠? 근데 얘가 마이너스 일, 영을 지난대요. 자, 그럼 마이너스 일 넣어볼까? 그러면 삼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p승 빼기 삼이 영이다. 넘어가면 이게 삼이다. 그럼 삼의 일 승이라는 거죠. 그럼 얘랑 일이랑 똑같겠지?
네.
그럼 마이너스 p가 이가 되는 거죠.
네.
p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겠네요. 이해되십니까? 그럼 p가 마이너스 이면 마이너스 p는 플러스 이겠지?
네. 네.
이해되세요? 어, 그럼 이게 이 콤마 k를 지난대. 그럼 이 집어넣으면 삼의 사승 빼기 삼은 k가 된다는 거니까 팔십일 빼기 삼이니까 칠십 얼마?
팔.
팔이 되겠네요. 그래서 요게 정답이라는 겁니다. 됐죠?
네.
음.